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러분의 발을 편안하게 해줄 특별한 등산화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에코로바 천연가죽 남녀 스피디 다이얼 트레킹화 등산화입니다. 등산, 트레킹, 가벼운 산책을 즐겨하시는 분들께 이 등산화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천연 소가죽으로 제작되어 부드럽고 유연하며 발에 착 감기는 듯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. 통기성이 뛰어나 땀이 차는 것을 방지해주고 오랫동안 쾌적한 착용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이 등산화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바로 스피디 다이얼 시스템입니다. 신발끈을 묶고 푸는 번거로움 없이 다이얼을 돌려 간편하게 발에 맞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. 등산 중에도 신속하게 조절하여 발의 피로를 덜어주고 최적의 착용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접지력이 뛰어난 outsole은 미끄러운 길에서도 안정적인 보행을 가능하게 합니다. 발목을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디자인은 부상 위험을 줄여주고 더욱 안전한 산행을 돕습니다. 세련된 디자인 또한 빼놓을 수 없는 장점입니다. 어떤 등산복에도 잘 어울리는 디자인으로 일상생활에서도 부담 없이 착용할 수 있습니다. 남녀 공용으로 출시되어 커플 등산화로도 좋습니다. 에코로바 천연가죽 남녀 스피디 다이얼 트레킹화 등산화와 함께 즐거운 산행을 경험해보세요. 지금 바로 구매하시고 편안함과 안전함, 스타일까지 모두 갖춘 등산을 즐겨보세요.